사전처럼 행하는 민법 조문 해설 시간입니다. 이백구 조. 우리는 점유권 조문들을 쭉 보고 있는데, 어, 자력구제라는 게 있습니다. 스스로의 힘으로 구제받는 거예요. 반대가 국가구제죠. 권리가 침해된 경우에 원칙이 국가를 통해서 보호받는 거예요. 그래서 뭐 소유권이 침해됐다, 소유물 반환 청구 소송, 이런 식으로 국가기관을 통해서 보호를 받는 것을 대원칙으로 합니다. 그런데 국가의 보호를 받을 시간적인 여유가 없는 경우가 있어요. 갑이 A라는 물건을 점유하고 있는데 지금 누가 막 침탈을 하고 있더란 말이죠. 자, 이 침탈을 하고 있는 이 급박한 상황에서 갑이, 야, 너 잠깐 침탈을 멈춰. 내가 법원 가서 방해 제거 소송 제기할 테니까 잠깐 멈춰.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이렇게 권리를 침해당하고 있는 급박한 상황에서 국가의 보호를 기다릴 시간적 여유가 없을 때 극히 예외적으로 자신의 힘으로 권리를 보호하는 것을 자력구제라고 합니다. 두 가지가 있어요. 자력방위권이라는 게 있고요. 자력방위권, 자력탈환권이라는 게 있습니다. 방위라는 건 말 그대로 방어하는 거예요. 조심할 것은 이 자력구제는 점유권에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소유권 등의 규정이 없고요. 점유권의 규정이 있는 거예요. 점유자가 점유를 부정히 침탈을 당하거나 방해를 당하고 있는 급박한 상황에서는 and 국가구제를 기다릴 시간 여유가 없으면 스스로 힘으로 방어할 수 있다. 내가 점유하는 물건을 뺏어가려고 했을 때는 안 뺏길 수 있다. 이게 자력방어권이에요. 우리 가끔 뭐 씨씨티비 같은 거 이렇게 보다 보면 오토바이가 날치기 하는 경우에 그 백을 날치기 하는 경우에 그 주인이 백을 이렇게 막잖아. 이게 자력방어권이에요. 할 수 있단 말이에요. 또 두 번째, 침탈이 되었을 때, 일, 일항은 침탈을 당하고 있을 때, 이항은 침탈이 되었을 때, 부동산과 동산으로 나눠서 부동산 침탈은 즉시, 즉시. 한자는 즉시라고 되어 있네요. 즉시입니다. 즉시. 침탈 당한 후 즉시, 즉시. 가해자를 배제하여 부동산 점유를 탈환할 수 있고, 동산인 경우에도 현장에서 탈환하거나 쫓아가서 탈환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백구 조 일 항이나 이 항은 가만히 들여다보면 일 항은 현재 막 침탈이 진행이 되고 있는 경우고요. 이 항은 침탈은 끝났지만 즉시 회복할 수 있는 시간적인 제한이 있죠. 현장 동산 같은 경우는 추적 가능성까지 요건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 개인의 힘으로 자신의 권리를 보호하는 아주 예외적이고 특별한 경우이기 때문에 시간적인 제한이 있다. 아, 이런 식으로 이백구 조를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력방위권과 자력탈환권 두 가지가 있다. 권리가 침해되는 경우 국가보호가 원칙이다. 국가구제를 한다. 반면에 자력구제는 국가보호를 기다릴 여유가 없을 때 스스로 힘으로 보호하는 것을 말한다. 점유권의 규정이 있다. 점유권이 침탈을 당하거나 방해를 당하거나 또는 침탈되었을 때 방어권, 탈환권을 규정하고 있는 거예요. 갑이 학원에서 먼저 자리 잡았는데 을이 자리를 뺏으려고 해요. 안 뺏길 수 있는 거죠. 방어할 수 있는 거죠. 뺏겼을 때 즉시 탈환할 수 있고, 동산은 현장뿐만 아니라 추적까지 해서 쫓아가서 탈환할 수 있다. 자력방위권과 자력탈환권 두 가지가 점유권의 규정이 되어 있다. 기출, 상대방으로부터 점유를 위법하게 침탈당한 점유자가 상대방으로부터 점유를 탈환하였을 경우, 여기 어떤 문제가 있냐면 이런 거죠. 우리 침탈. 그러면 갑은 침탈을 막 뺏어가려고 하면 방어할 수 있고요. 뺏긴 상태에서는 현장 또는 쫓아가서 탈환할 수 있죠. 근데 쫓아가다 놓쳤어요. 추적하다가 놓쳤어. 더 이상 추적이 불가능해. 그러면 을의 점유가 확립이 돼요. 따라서 추적하다 놓친 갑이, 추적하다 놓친 갑이 하루 종일 주위를 돌아다니다가 뺏긴 곳으로부터 좀 멀리 떨어진 곳에서 을을 찾았어요. 갑이 서울중앙도서관에서 노트북을 침탈당했는데 쫓아가다 쫓아가다 놓쳤어. 그러다가 남산까지 갔는데 남산도서관에서 을을 찾아냈어. 이때 갑이 탈환할 수 있느냐? 이건 안 되는 거죠. 왜? 이미 을의 점유가 확립됐기 때문에 갑이 만약에 을을 잡아가지고 뺏어버리면 이때는 을의 점유가 침탈된 거예요. 이런 걸 점유의 상호 침탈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상대방의 점유회수 청구가 받아들여질 수가 있는 거죠. 을이. 예, 갑이 어, 서초동 국립중앙도서관에서 침탈당한 노트북 추적하다 놓친 상태에서 남산도서관에서 을을 잡아가지고 뺏었다. 그럼 을의 입장에서는 점유가 침탈된 거죠. 그러면 을이 당연히 점유물 반환 청구할 수 있을 거 아닙니까? 근데 갑도 반환 청구할 수 있죠. 침탈당한 또 일 년 내에 점유물 반환 청구할 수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상대방도 점유물 반환 청구할 수 있고 갑도 점유물 반환 청구할 수 있단 말이죠. 그러면 상대방의 점유회수 청구가 받아들여지더라도 점유자가 상대방의 점유 침탈을 문제 삼아 점유 반환을 청구함으로써 다시 점유를 회복할 수 있는 이런 모순이 생긴단 말이에요. 따라서 점유자의 점유 탈환 행위가 이백구 조 이 항의 자력구제에 해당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상대방은 자신의 점유가 침탈당하였음을 이유로 점유자를 상대로 점유회수를 청구할 수가 없다. 이러한 상황에서 그러니까 이게 이제 모순이 생기니까 법원이 이렇게 해결하는 거예요. 갑이 서초동, 서울 서초동 국립중앙도서관에서 침탈당한 노트북을 남산도서관에서 을을 찾아가지고 뺏었을 때 이것도 을의 입장에서 보면 전부 침탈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을은 당연히 이백사 조에서 점유물 반환 청구 소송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문제는 갑도 침탈당한 날부터 일 년 내에 점유물 반환 청구 소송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럼 두 개가 충돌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상호 침탈이 있을 때. 그죠? 갑은, 갑은 을, 을이 어, 침탈해 간 노트북을 스스로 힘으로 뺏어오려면 현장이나 추적해서 뺏어야 된단 말이에요. 현장이나 추적해서 뺏어야 돼요. 근데 지금 이 경우에는 추적이 더 이상 불가능한 상태에서 을의 점유가 확립이 된 상태에서 뺏었으니까 결과적으로 을의 점유를 침탈함으로써 갑의 을에 대한 점유물 반환 청구권과 을의 갑에 대한 점유물 반환 청구권이 충돌하는 문제가 생긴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 되겠다. 설령 갑이 남산도서관에서 을로부터 노트북을 뺏은 게 자력구제권이 아니라 하더라도 을은 갑을 상대로 점유 반환 청구를 할 수 없다. 이렇게 상호 침탈의 경우에 어, 처음에 침탈한 놈, 점유를 처음에 침탈 당한 자가 다시 침탈했을 때, 다시 침탈했을 때, 처음에 침탈한 자를 의 점유 반환 청구권을 부정하고 있다. 이런 걸 이제 상호 침탈이라 한다. 조금 어렵죠. 예. 요게 이백구 조와 연결돼서 어, 나온 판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자력구제권은 자력방위권과 자력탈환권이 있는데 시간적 한계가 있다. 아, 그거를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력구제권 맞습니다.